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본 반찬인 고사리 나물 볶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불린 고사리를 팬에 넣은 후 국간장과 참기름을 넣고 버무려 주세요. 간이 되게 십 분 정도 놔둬주세요. 간이 배게 십 분 정도 놔둔 고사리를 볶아주세요. 십 분 정도 볶았으면 다진 마늘을 넣고 이, 삼 분 정도 더 볶다가 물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불을 끈 후 뚜껑을 닫고 이, 삼 분 정도 뜸 들여준 뒤 마지막으로 깨소금 넣으면 끝! 고사리 나물 볶음 완성!